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우입니다. 오늘은 문의가 정말 정말 폭주했던 바로 그립 웨이크메이크의 역대급 신제품 립 발색과 꿀조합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체험단 모집 그리고 스토리, 피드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어서 제가 더 꼼꼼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3월 3일 단 하루 동안 역대급 혜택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또 따로 준비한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더보기란도 같이 확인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웨이크메이크에서 짠! 요렇게 새로운 로고 패키지와 함께 완전히 새롭게 출시가 된 워터풀 글로우 틴트예요. 요게 끈적임 없이 스며들듯이 발리는데 이거를 물먹스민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매끄럽고 글로시하게 마무리되는 제형감이에요. 웨이크메이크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컬러잖아요. 역시 컬러는 또 웨이크메이크답게 최근 트렌드인 미지근하고 멀멀한 컬러를 웨이크메이크만의 한 끗 디테일을 더해 고급스럽고 세련된 미지근 컬러를 구현을 해냈고요. 톤 구애 없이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이런 미지근한 색깔들이랑 글로우 틴트들이 바를 때만 예쁘고 시간이 또 지나면서 텁텁해지고 막 진해지는 그런 제품들이 여럿 있거든요. 근데 이 워터풀 글로우 틴트는 시간이 지나도 오래도록 예쁜 컬러가 지속이 되는데 이렇게 10분이 지나도 컬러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싶어 할 저의 립 발색과 저의 꿀조합 추천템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호수는 메인 컬러인 7호 그레이 피그 색상입니다. 7호는 여름 뮤트이신 분들이 바르시기 딱 좋은 컬러인데요. 무화과 컬러에 세련된 그레이 컬러를 한 방울 넣은 그런 멀멀한 여름 뮤트 컬러감이에요. 보시다시피 끈적임 없이 가벼운 워터 제형이 속부터 차오르는 물먹 광택감을 연출해준답니다. 맑은 컬러감에 입술에 사르르 스며드는 watery한 제형이 더해지니까 진짜 속부터 이렇게 차오르는 영롱한 물먹광이에요. 다음은 8호 역시 7호와 함께 메인 컬러인 로지스트 색상인데요. 8호는 가을 소프트 뮤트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딱 장미꽃잎이 입술에 물든 느낌을 이렇게 딱 내주는 그런 컬러감인데요. 여리여리하면서도 고혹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입니다. 자, 이제 나머지 8컬러 발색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1호 밀키 바인 색상인데요. 1호는 여름 라이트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딱 부드러운 밀키 핑크 색상인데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가 멀멀한 컬러와 만나서 고급스러움을 또 주는 그런 컬러예요. 다음은 2호 틴 멜로우 색상이고요. 봄 브라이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이 컬러는 딱 복숭아 컬러고요. 다음은 3호 Faded Posy 색상이에요. 봄 브라이트 가을 소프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분위기 있는 소프트한 핑크 컬러감이에요. 다음은 4호 Baked 색상이고요. 가을 소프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따스한 느낌의 스킨 베이지 컬러입니다. 다음은 5호 Courtney 색상이고요. 여름 뮤트 가을 소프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고급스러운 모브빛 브라운 컬러입니다. 다음은 6호 누보 색상이고요. 여름 grayish mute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누드 컬러에 모브 물빛을 더한 컬러이고 다음은 9호 누가티 색상입니다. 가을 뮤트 딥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이름 그대로 깊이 있는 따뜻한 누가티 색상이에요. 다음은 마지막 10호 Wintry 색상이고요. 겨울 딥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그윽한 딥 와인 색상이에요. 자, 이렇게 전 컬러 보셨으면은 이제 저의 꿀조합 컬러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추천하는 컬러들은 1호, 7호 여름 쿨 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은 3호, 8호 가을 소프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다음은 6호, 7호 여름 뮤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2호, 3호 봄 브라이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4호, 9호 가을 웜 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4호, 5호 가을 소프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저의 컬러 조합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립 발색과 꿀조합 컬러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one pick 고르셨나요? 웨이크메이크와 저의 콜라보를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어서 이번에도 역대급 신제품을 마켓을 하게 되었는데요. 3월 3일 단 하루 동안 최저가로 판매가 진행될 예정이에요. 단품은 3월 3일 오늘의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선우마켓 단독 세트 구성으로 구매를 하시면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세트 구성을 좀 말씀드릴 건데 3개 세트는 2개 이상 구매 후 리뷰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1개가 본품으로 이제 랜덤으로 증정이 되고요. 이렇게 이 세트를 구매하실 때는 21,800원에 개당 7,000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4개 세트는 3개 이상 구매 후에 또 리뷰 작성 시에 하나가 본품 랜덤이 또 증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12% 장바구니 쿠폰 추가 할인이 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4개에 28,000원대 개당 또 7,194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장바구니 쿠폰까지 쓰면은 개당 7,000원이니까요. 진짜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기회에 구매하셔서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가격부터 구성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이제 여러분들의 맘속 픽 조합들을 잘 생각해 놓으셨다가 3월 3일 꼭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따로 이벤트로 구매 인증 이벤트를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댓글에 이제 구매 인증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웨이크메이크의 팔레트 200개를 또 쏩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꼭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